정말 영국에서 귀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영국 자동차 산업협회를 보면서 우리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꿈을 꿨습니다. 아, 그래서 아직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구에도 어, 대구에만 팔백 개 이상의 정말 이 택지 공점에도 지금 다섯 개, 두 개, 두 군데는 화물창은 완성이 되었고, 뿐만 아니라 이번 우리 시월달에 하는 제이 회 디파를 기반으로 해서 뿐만 아니라 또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확인하기 위한 시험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기업들에서 요구한다고 하면 그 실차 시험을 할 수 있는, 그래서 그 사업화 관련된 여러 가지 컨설팅이라든가 연구개발 기획 지원, 국내외 전시, 그 기업이 이백오십일 개사였습니다. 이십육 개국의 기업들이 참여를 해서 성황리에 마쳤는데, 원래도 좀 진행이 되면 기업, 자동차 기업을 하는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어떤 제안이라든지.
해서 전체 세부적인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첨단 도시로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를 들면은 삼십 인, 삼십억 미만 기업이 상당하게 한 과반을 차지하는 약 한 오만 명 정도의 고급 인력의 수요를 갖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총 연 구천만 대, 구천오백만 대 수준에서 거기에서 친환경차 비중이 과반을 차지할 것이다 하는 것이 대체적인 결론은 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산하게 되고 이륜, 삼륜차를 생산하게 되는 도시를 만들었고요. 이거를 그